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경남 창녕군 남지읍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벽돌구조 일 층 주택이 스물여덟 평 있습니다. 방 두 칸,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넓은 잔디마당에 예쁜 정원수, 텃밭, 과일나무도 몇 그루 있습니다. 앞마당이 넓어서 어린 아이들이나 강아지들도 뛰어놀기가 좋습니다. 고속도로 창녕 남지 아이씨 남지읍에서 십 분 정도 거리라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진입도로 보겠습니다. 승용차는 대문 앞까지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차는 대문 앞 맞은편에 이런 빈 공터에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시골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출입 대문입니다. 현재 마당 안에는 주차는 안되고 있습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오백구십사 제곱미터 백팔십 평입니다. 현재 주인분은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 주말용 주택이나 상시 거주용 주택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 잔디마당이 너무나 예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 곳곳에 예쁜 정원수도 있고 군데군데 과일나무도 몇 그루 있습니다. 남동향 주택이라 햇살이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마당 안쪽에 들어오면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은 텃밭을 더 넓게 확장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조용하게 귀 기울여 보면 새 우는 소리도 들립니다. 마당 안쪽으로 들어오면 야외 휴식 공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차 한잔 마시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또 창고가 있습니다. 건물 왼편이죠. 왼편 맨 안쪽에 보면 제법 공간이 넉넉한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옆에 보면 기름 보일러실도 있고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왼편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젠 주택 본체 한번 보겠습니다. 벽돌구조 일 층 주택이고 건평은 스물여덟 평입니다. 방 두 칸, 넓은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방 한 칸은 아궁이 방입니다. 남동향 주택이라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건물 앞쪽에는 데크 시설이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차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도 놓여져 있으며 집 앞이죠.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도 좋습니다. 데크 좌우로 쉼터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출입문입니다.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우측편에 큰 신발장이 있고 거실 들어가는 곳에 중문시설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별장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합니다. 상시 거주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들어오면 우측편이죠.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군불 아궁이 방입니다. 앞쪽으로 크게 창이 있어 햇살이 잘 들어오고 방이 밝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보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일자인 구조입니다. 그런 관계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크게 창이 있어 햇살 잘 들어오고 실내도 밝고 좋습니다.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조금 더 큰 방입니다. 이 방도 남쪽으로 창호가 있죠. 실내가 밝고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근령은 약 십 년 정도 되었지만 건물 컨디션은 정말 좋습니다. 주택 내부도 깨끗합니다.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입니다. 주방 우측편에 보면 또 화장실, 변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이 넉넉하고 싱크대도 깨끗합니다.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합니다. 주방 오른쪽에 보면 여기 보시면 세탁기를 둘 수 있는 공간도 있으며 자변기가 보이죠. 여기는 군불 아궁이 부엌입니다. 방 한 칸은 아궁이 군불방이고 이 창고에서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집터조 대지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 건물은 스물여덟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